안녕하세요. 바른 성형 바른 리프팅 대구 키성형외과 대표원장 성형민입니다. 어, 이마거상이 너무 하고 싶은데 초기에 붓기나 멍이 얼마나 될까요? 어, 집에 얼마나 있어야 할까요? 걱정하며 물으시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 일반적으로 수술 후 열흘 정도면 친구들을 만나고 일상생활이 가능할 시기가 되는데요. 그렇다면 수술 후 다음날은 어떤 모습일까요? 거상이라는 단어가 주는 느낌 때문에 왠지 가만히 누워 있어야 할 것 같고, 어, 거동이 불편할 것 같고, 어, 퉁퉁 붓고 멍들어 있을 것 같은 느낌, 그 단어가 주는 이미지를 무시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내시경 이마거상술 수술 후 언제부터 일상생활이 가능할지, 사람들은 언제부터 만날 수 있을지, 간단한 운동은 언제부터 가능한지 궁금해하시는 분들께 이마거상 수술 후 일 일째 후기 사진을 보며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눈썹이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양상이 심해서 눈과 눈썹 사이가 좁아짐에 따라 약간은 인상을 쓰는 듯한 어두워 보이는 인상을 개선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또한 타병원에서 시술한 이마 필러가 뭉치고 울퉁불퉁해 보이는 양상이 있어 이를 같이 개선하고자 했습니다. 필러 뭉침 현상이 생기게 되면 사나워 보이는 모습이 눈에 크게 띄게 되죠. 내시경 이마거상술 수술 후 다음날 모습입니다. 눈에 띄게 많이 붓거나 멍드는 모습은 관찰되지 않고 눈꺼풀 부위가 살짝 붓고 노르스름하게 멍드는 양상입니다. 아, 조깅이나 간단한 운동 그리고 일상생활을 하기에는 충분한 컨디션 모습으로 확인됩니다. 젊은 연령대 고객분이십니다. 눈 뜨는 힘이 약해 오후만 되면 눈이 피곤하고 뻐근하고 무겁고, 그리고 이마 미간 부위에 인상도 많이 쓰게 되는 부분을 개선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이마거상 수술 후 다음날 사진으로 수술 시에 디자인한 보라색 색상의 디자인펜 자국이 눈에 띄긴 하지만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많이 붓거나 멍드는 모습은 아닙니다. 내시경 이마거상 수술 후에는 눈꺼풀 처짐이 개선되고 찡그리고 어두운 인상 쓰는 듯한 양상에서 자연스럽고 밝은 환해진 인상으로의 변화가 가장 크게 관찰됩니다. 아, 우아하고 자연스럽게 젊어지고 예뻐진 모습, 우리가 바라는 모습이죠.
위 고객 두 분의 경우에도 수술 후 하루밖에 지나지 않아 붓기와 멍이 있을 수밖에 없는 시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좁았던 눈과 눈썹 사이의 거리가 좀 더 넓게 확보되어 시원하고 밝은 이미지로 변화된 양상이 가장 먼저 관찰됩니다. 눈 뜨는 힘이 약해서 항상 이마 부위 근육을 쓰게 되고, 그에 따라 눈 주위가 무겁고 뻐근했던 부분도 개선되어 훨씬 더 편하고 쉽게 눈을 뜰 수 있게 됐습니다. 눈동자도 더욱 선명하고 또렷해진 모습인데요. 두 분의 경우 연령대도 다르고 좀 더 강하게 당기고자 하는 눈의 위치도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수술 과정에 차이를 두게 됩니다. 내시경 이마거상 수술 시에 절개선을 네 군데로 할지 다섯 군데로 할지, 아니면 고정하는 위치를 좀 더 안쪽으로 할지 바깥쪽으로 할지, 어, 미간 주위 근육들, 즉 추미근, 비근근, 눈썹 내림근을 어느 정도로 어느 만큼 조작해 줄지, 이마거상 수술의 세부적인 내용들은 고객분들 상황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수술 후의 전반적인 회복 과정은 대략 이런 모습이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희 어머니께 이마거상술을 해드렸을 때도 그렇지만 수술 후 사, 오일이 지나서 눈 아래쪽이 파랗게 멍드시는 분도 간혹 있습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그 수술 내부적으로 최선을 다하는 부분과 다르게 고객분들의 회복 과정에 있어서는 약간의 다양성이 있음을 꼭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눈꺼풀 처짐 그리고 이마 미간 주름으로 이마 거상술을 고민하는 분들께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키성형외과 대표원장 성현민이었습니다.